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이 말씀, 여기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통해서 저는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자는 제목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 바라기는 여러분의 인생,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라도 흔들리지 않는 인생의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예배 중에도 이렇게 흔들흔들하는 인생이 있습니다. 여러분, 흔들리는 인생 살지 마시고 견고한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말씀을 잘 귀담아 들으셔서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신다면 여러분 환난 속에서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인생 살아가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요, 여기 기록된 이 사무엘상에는요, 그 유명한 하나님의 일꾼 제사장 누구의 이야기가 나오느냐? 사무엘 선지자, 사무엘 제사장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먼저 세워놓으셨던 제사장 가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제사장 가문이 엘리 제사장 가문이었는데 그 엘리 제사장 가문을 대신해서 이제 하나님은 더 특별한 한 사람을 통해서, 그의 인생을 통해서 충실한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까지 당신, 즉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무엘 제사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 즉 엘리 제사장이 아닌 이제 새롭게 하나님께서 나의 충실한 제사장이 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사무엘 제사장과 그의 인생뿐 아니라 그의 가정을, 그의 가문을 견고하게 만드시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노력하고 여러분이 애쓴다고 해서 견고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이 견고하게 만들어주시는 인생, 그런 인생을 살면 여러분은 견고한 인생을 사는 것이요, 여러분의 가정도 하나님이 견고하게 만들어 주시면 흔들리지 않는 가정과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인간이 애쓰고 힘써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많은 인생의 문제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그의 인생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를 복 내려 주시면 그의 인생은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인생, 복된 인생을 살 것인데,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견고한 인생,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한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왜 사무엘 선지자를 다시 하나님께서 엘리 선지자를 제하고 엘리 선지자에게도 아들이 둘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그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제사장으로 세워졌는데 그 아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성적으로, 신앙적으로 문제가 심각했어요. 더 이상은 그를 통해서, 엘리 가문을 통해서 받으실 하나님의 영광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른 일을 통해서 사무엘 선지자를 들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 실은 이 사무엘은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사무엘의 어미가 애를 쓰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런 어린 자녀를 먼저 하나님 앞에 올렸던 믿음의 어미가 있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뭡니까? 한자로 시작하고 나자로 끝나요? 한나. 아이를 한번 낳았는데 기가 막힌 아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한나인가? 그건 아니겠죠. 그런데 그 아이를 어렸을 때부터 당시에 무너져가는 가문인 엘리 가문에 미리 마치 입양을 보내듯이 먼저 그 성전에 보내어서 어렸을 때부터 제사장을 도우면서 제사장으로 훈련을 받도록 그렇게 만드시고, 결국 지금 여기 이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즉 여호와 하나님이 엘리 제사장에게 말하기를 더 이상 너는 필요 없어. 내가 이제 비록 어린아이지만 저 한나의 자녀 사무엘을 들어서 충실한 제사장으로 만들 것이고 저가 내 마음과 내 뜻에 맞는 일을 행할 것이며 더 나아가서 저의 인생과 저의 가정과 집안이 내가 직접 견고하게 세워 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충실한 제사장으로, 충실한 제사장과, 제사장과 같은 삶을 살아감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도 더욱더 흔들리지 않는 견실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과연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견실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무엇을 충실히 했길래 하나님은 어린 사무엘을 향하여 충실한 나의 제사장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로 예배 생활에 충실하시기를 바랍니다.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 드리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왜 그래야 되느냐? 하나님 이걸 가장 기뻐해. 성경을 읽어볼게요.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렇게 고백합시다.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입니다. 믿으십니까? 뿐만 아니라 여러분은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왕 같은 제사장이다. 여러분, 여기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 목사님, 이게 왕이라는 얘기입니까? 제사장이라는 얘기입니까? 무슨 뜻인 줄 아십니까? 왕 같은이라는 말이 충실한이라는 뜻이에요. 영어로 로열티라고 표현해요. 충실한 제사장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기대하시는 겁니다. 몸만 왔다 갔다 하는 인생 되지 마시고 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충실한 왕 같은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 그렇게 우리를 삼아 주셨으니, 그렇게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시니 여러분 그렇게 충실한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일찍이 오셔서 요한복음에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주님은 찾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실 영적인 예배, 합당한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평생토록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예배를 드렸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예배를 과연 내가 몇 번을 드렸을까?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묻고 계십니다. 네가 과연 내가 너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얼마든지 기쁨 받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실 때에 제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형식적인 예배, 죽은 예배, 육적인 예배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에는 그런 예배자를 찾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사 장의 일 말씀을 읽어봅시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왜 이 자리로 부르셨습니까? 하나님이 왜 여러분을 선택하셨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분명한 이유는 여러분에게 받으실 영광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여러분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로 부르셨으니 그 예배자가 충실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참되게 예배하는 자가 있다는 것은 거짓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인 것인데, 엘리 제사장을 폐하고 이제 사무엘 제사장을, 사무엘을 다시 선지자로 세우신 이유는 당시에 엘리가 그들의 아들이 죽은 제사, 죽은 예배를 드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엘리의 인생을 멸하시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새로운 제사장으로 사무엘을 선택하신 것처럼, 바라기는 여러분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는 족속, 그리고 왕과 같이 충실한 제사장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말씀 로마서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 여기 이 영적인 예배라는 말은 그 이전에 드렸던 예배가 육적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육적인 예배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냥 껍데기만 왔다가 껍데기만 가는. 지금도 이 시간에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올리기를 원하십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우리의 몸을, 우리의 지나온 삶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올릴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영적인 예배요. 저희 영적인 예배라고 쓴 이 본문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읽어보면 여기서의 영적이라는 표현은 합당한이라는 의미로 번역하는 거예요. 그 예배가 합당한 예배라는 거예요. 맞는 예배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어떤 인생을 하나님께서 견고한 인생으로, 흔들리지 않는 인생으로 삼으실까요? 예배를 충실히 드리십시오. 여러분의 인생 왜 흔들렸습니까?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내가 돈이 없어서, 건강치 못해서, 배운 게 없어서 흔들린 인생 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하나님이 받으실 합당한 예배가 아니었기 때문에 여러분의 인생은 흔들렸다는 거예요.
반대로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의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실 합당한 예배, 영적인 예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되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붙들어 주십니다. 견고한 인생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또 우리는 어떤 생활을, 어떤 삶을 살아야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 두 번째요, 말씀 생활에 충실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약 성경의 또 다른 말씀 역대하 십오 장 삼 절을 읽어봐요. 시작. 아멘. 제사장의 첫 번째 역할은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못지않게 또 다른 중요한 역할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요, 말씀을 가르치고 또 말씀을 배우고 그 배우고 가르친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주님이 원하시는 곳이에요. 이 교회에 오셔서 배우셔야 되고 또 가르침을 받아야 되고 또 그 배우고 가르치는 과정을 내가 몸소 실제로 살았을 때에 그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생활에 충실하셔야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같이 읽어봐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일, 어려워하는 일, 그게 무엇이든지 상관없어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이 심각하게 고민하고 여러분이 심각하게 스스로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황하고 당황하지 마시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말씀 속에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가 낱낱이 어떻게 그 문제를 풀 것인지 답이 나와 있는데 어디 다른 데 가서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면서 이 사람 만나고 저 사람 만나고 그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내 인생에 만들어 오신 그 답을 말씀 속에서 찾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너 인생의 모든 것을 내가 가르치기를 원한다. 말씀 속에 여러분의 인생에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접하고 말씀을 내가 사모할 때에 말씀으로 은혜 받은 사람이 그 인생을 살아갈 때 그 인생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마지막 때입니다. 근데 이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느냐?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켜 살아가는 사람이 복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마음껏 받기를 원하신다면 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의 능력도 주시고 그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말씀으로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합니까? 마지막 때에 돈 많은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까? 높은 명예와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대로 살아가려고, 결국 여러분의 인생의 복은 말씀에 달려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읽어봐요. 시작. 이 말씀을 읽어보면, 이 말씀을 내가 기억해보면, 이 말씀을 내가 아는 입장이라면, 아, 내가 왜 이렇게 복이 없이 이렇게 힘들었는지 어려웠는지 분명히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스스로 알게 되는 거예요. 끝으로 세 번째, 우리는 또 어떤 생활을 해야 될까요? 세 번째, 그렇습니다. 예배자가 되어야 돼요. 예배 생활에 충실하시고 말씀 생활에 충실하시고, 그리고 세 번째, 기도 생활에 충실하셔야 돼요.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받기를 원하시는 다양한 많은 일, 그 가운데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원하셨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도록 원하셨고, 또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첫 번째 세워주신 제사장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데, 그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특별한 권한을 주십니다. 그 권한이 뭐냐면, 너희들이 다음과 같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어요. 그 기도대로 기도하면 그 기도 내용대로 너의 기도를 내가 받고 네가 기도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내릴 것이다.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의 말씀 육 장 이십칠 절 읽어봐요. 시작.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첫 번째 제사장입니다. 근데 그 제사장들을 부르셔서 뭘 하나님이 명령하시느냐? 너희들 잘 들어. 네가 기도하는 대로, 네가 뭘 기도하든지 네가 기도하는 내용을 내가 듣고, 즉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기도한 내용대로 내가 너희들의 기도의 응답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복을 내려줄 거야. 따라서 너는 이렇게 이렇게 기도해야 돼 라고 기도문을, 축복의 기도문을 아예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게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이렇게 시작되는 이 복의 이 내용을 네가 너의 자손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은 내가 너의 기도대로 자손들을 복을 줄 것이다. 여기 부모님들 잘 들으세요. 여러분의 자녀 복 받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땅을 물려주시겠습니까? 뭐 빌딩, 아니면 뭐 주식, 아니면 뭐 통장, 아니면 뭘 물려주실 거예요? 여러분이 물려주시는 것, 그게 무엇이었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그 예비된 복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임하려면 부모 되시는 여러분, 여러분이 먼저 자녀를 위하여 축복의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또한 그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복을 받는 것은 누구의 손에 달려 있느냐? 부모의 손에 달려 있어요. 부모님들이여, 정신 차리세요. 부모의 역할, 죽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 그 자녀가 복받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하실 유일한 한 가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에 충실한 인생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을 계속 읽어봅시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저기 노란색으로 색깔 들어가 있는 그 단어, 저 앞에 있는 단어, 맨 마지막에 단어, 중간에 있는 거 다 여러분들 그냥 생각지 마시고 첫 단어, 마지막 단어만 딱 연결해서 읽어봐요. 시작. 다시 한번 읽어요. 시작. 여러분은 왜 안 해? 왜 안 해요? 에이, 목사님, 그냥 저는 이 정도 살면 됐죠. 그러실 분이라면 모르겠을 때 왜 예수님은 새벽에 기도하셨을까요? 누구 때문에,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셨을까요? 예수님이 뭐 부족한 게 있어요? 아쉬운 게 있어요? 그런데도 왜 기도하셨죠? 누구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이 세상에 죄 많은 인생들을 향하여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 가운데 여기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시고 여러분의 자녀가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도 새벽에 기도하셨는데 여러분은 도대체 새벽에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마지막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봐요. 시작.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심을 믿으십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신답니다. 예배 드릴 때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이 예배 전체를 성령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또한 말씀을 내가 배우고 또 그 말씀을 내가 묵상할 때에 그 말씀이 내 인생의 문제에 어떻게 적용되어서 그 삶의 문제를 어떻게 풀 수 있는지 말씀을 내가 배우고 말씀을 내가 마음속에 묵상하는 중에 깨닫게 하신답니다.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또 도와주신답니다. 뭐 할 때에? 기도할 때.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신다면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 생활에 충실하시면 여러분의 인생 어떤 환난과 역경과 고난이 다가와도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니까. 여러분, 아무리 내가 애쓰고 힘써도 내 힘으로는 내 지금의 인생의 문제를 하나도 해결할 수 없어요. 다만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면 어떤 환난과 역경과 고난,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이 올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인생의 주인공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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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흔들리지 않는 인생의 비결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의 삶에 닥쳐오는 어려움과 시련과 역경 속에서라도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배와 말씀과 기도 생활에 충실함으로 흔들리지 않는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